언제가 가장 외롭냐고 하면은 내가 뭐 언제 외롭냐? 외롭다는 걸 느끼는 거는 저거야. 좀 삶에 여유가 있어야지 그 외롭다는 감정도 느끼고 하는데, 씨발 눈 뜨면은 폐지 줍고 폐지 안 주고 자고 이러면은 외롭다는 감정을 잘 못 느껴. 그게 여유가 있어야 돼. 삶에 여유가 있어야지 외롭다는 감정을 느껴. 근데 이제는 디아 약간 좀 시들해져가지고 나도 예전만큼 방송 그렇게 빡세게 안 하잖아. 오늘은 영화도 보러 갔다 오고 뭐 내일은 뭐 다른 게임도 하고 뭐 하겠지. 예전만큼 뭐 그렇게 빡세진 않은데 인생도 널널해야지 그렇게 외롭다는 생각이 들지.
바지 팬시라는 오진다는 콩첩.
야, 너 먹고 살만하니까 그렇게 열심히 안 한다고 얘기하는데, 너 내가 10시 40분, 11시 40분까지 시간 줄 테니까 구독을 박아. 구독 안 박으면 밴이야. 그런 거 나한테 평가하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나한테 후원을 해주고 구독을 박은 사람들이 먹고 살만하다, 벌이 좀 괜찮아졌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. 근데 친구는 아니야.
아이고 선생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유, 아유. 평가해도 괜찮아. 친구는 나를 평가해도 돼. 고마워. 평가 자격을 얻었어. 빡시게 방송하자. 아유, 고맙습니다. 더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까랑 좀 태도가 다르죠? <laughs> 더 빡세게 해라 했을 때 네가 뭘 날 평가해 라고 얘기했었는데 이제 1개월 구독만으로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로 이렇게 또 바뀌네. 네. <laughs> 사회란 게 원래 이렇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